스텝 이 예 볼게요. 자, 자바 버튼의 슬라이드 예제 보겠습니다. 좀 전까지 한 거는 적용이 되어 있을 거고요. 에이치티엠엘을 볼까요? 에이치티엠엘을 보면 이제 뭐가 있습니까? 버튼이 있다고요. 버튼에 이전 버튼 해서 이전 다음 해서 less than, greater than 해서 왼쪽에 화살표, 오른쪽에 화살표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얘를 클릭을 하면, 지금 클릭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클릭을 하면 슬라이드가 이동되게끔 해야 된다고요. 슬라이드를 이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에이피아이 documentation 얘들의 full documentation을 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여기를 아래쪽을 좀 보실게요. 에이피아이 부분을 봅니다. 자, 에이피아이 부분을 보면 음? 위에서 언급했던 것들은 많은 옵션이 없대요. 그러니까 네가 만들어 라고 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얘를 제공을 한대. 자, 이전 다음 버튼을 클릭해서 하는 거는 example이 있습니다. example을 들어가면 CodePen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CodePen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사용법은 여기에 prev라고 되어 있으면 앞에 siema를 변수로 잡고 걔한테다 점 찍고 prev라고 하면 된다고요. example을 확인을 해보시면 얘 이전 다음으로 얘를 컨트롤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기에서 변수를 잡고 변수에다가 얘를 클릭하면 할 일, 얘를 클릭할 일 해서 얘는 자바스크립트의 문법을 썼어요. 우린 jQuery의 문법을 쓰자고요. 이거 닫고요. 자, 다시 한번 옵니다. 우리 예제로 오실게요. 스크립트로 가봅니다. 스크립트에서 좀 전에 뭐라고 하고 있었냐면, 괜히 닫았네. 잠깐만요. 얘를 다시 보면 변수로 잡아도 되지만 얘는 변수가 아니라 뭘 잡았냐면 상수를 잡았어요. 처음 나오는 개념입니다. 상수가 있다고요. 변수가 있고 두 개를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상수와 변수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예제로 와서 얘를 비교를 해드릴게요. 예제로 와서 예제에서 콘솔을 켤까요? 콘솔에서 바로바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CodePen의 콘솔을 켜겠습니다. CodePen의 콘솔을 켜주세요. 이 좌측 하단에 콘솔 있습니다. 콘솔을 켜주십시오. 변수의 사용법부터 먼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변수해서 num이라는 변수에다가 육이라는 걸 넣어 볼게요. 그래서 엔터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콘솔만 볼게요. 자, num에 뭐가 있는지 해서 num이라고 해서 엔터 한번 해볼게요. num 하면 육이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까? 그럼 콘솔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변수는 한 번 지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변수라고 하고 변수의 이름에 얘를 담어라고 하고 그 안에 있는 걸 실행하면 그 안에 있는 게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게 변수고, 변수는 중간에라도 얘를 다시 한번 값을 바꿀 수 있다고요. 어떻게? 넘버는 이제 칠이야 라고 바꿀 수 있다고요. 작성을 해 보실게요. 넘버는 칠이야 라고 해서 변수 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변수 변수 num을 확인해 보면 기존에는 육이었지만 지금 다시 중간에 칠로 다시 넣으라고 했기 때문에 num이라고 실행하면 칠이 나오고 있다고요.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변수는 값을 중간에 다른 걸 계속 변하게 넣을 수 있다고요. 그래서 변수예요. 변, 앞에가 변하는 거라고요. 그럼 상수는 뭐냐? 상수 똑같아요. 상수도 넣어 볼게요. 넘 투라는 상수에다가 똑같이 육이라는 걸 넣어 볼게요. 상수라고 해서 이렇게 넣어 보십니다. 콘솔에다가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넘 투라는 상수명에는 넘 투라는 상수에는 이 값이 육이 저장되어 있다고요. 확인해 볼까? 넘 투라고 해서 써보시겠습니까? 넘 투 하면 지정이 되어 있는 적이 없대. 잠깐만, 콘솔 좀 볼게요. 콘솔 에프 십이 직접 열어서 한번 해볼게요. 에프 십이 눌렀고 어, 다시 한번 const 에프 십이 눌러서 지금 콘솔을 보고 있습니다. const하고 num 투 식스 해볼게요. 넘 투에는 뭐가 있니? 해보면 어 여기 아 CodePen의 콘솔이 지금 얘를 반영을 못 해주고 있는 거네요. 자, const라고 하고 넘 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넘 투라는 이 상수명에는 육이 저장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나오고 있고 다시 콘솔로도 확인을 해보면 console log 넘 투라고 해도 똑같이 나오겠지? 이렇게 해서 육이 나오고 있는데 중간에 마치 변수를 쓰듯이 중간에서 넘 투의 숫자를 넘 투를 십이라고 바꿔 볼게요. 그러면 에러 나온다고요. 넘 투는 상수, 바꿀 수 없는 변수이기 때문에 값을 새로 지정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변수는 중간에 아까 한번 지정하고 이렇게 지정하면 그 다음엔 num이라는 변수명 안에는 육 대신 칠이 들어가 있었지만 상수는 그럴 수 없다고요. 상수는 한번 만들면 절대로 안 바뀌는 변수입니다. 얘의 아까 siema에 siema에 여기 완료본을 봤을 때 상수가 있길래 지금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그럼 우리도 상수라는 걸 한번 써봅시다. 상수를 잡을게요.
콘솔은 닫고 이거 자체를 요거 자체를 뭐로 담아야 되는 거냐면 상수 const slide show라고 할게요. 이거 자체를 어디에 담았어요? 상수명 여기에 담았다고요. 얘를 이렇게 하면 안 되냐? 돼요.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지금 상수라는 게 나왔길래 그냥 써보는 겁니다. const 상수. 자, 그럼 우리가 누구를 클릭할 때 할 일입니까? 이전 다음 버튼이 누구예요? 에이치티엠엘에 봤을 때 클래스명 prev next란 말이에요. jQuery 문법을 쓸 수가 있으니까 누굴 클릭하면 prev를 클릭하면 할 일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 이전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 그대로 카피해서 이전 버튼을 클릭하면, 아니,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 작성할 수 있겠다고요. 이렇게 하면 아까 저 완료본을 보면 얘한테다가 const, const 상수명 저거를 불러오고 얘한테다 뭐만 하면 prev, 얘한테만 뭐만, 뭐만 하면 next 라고만 하면 자 버튼이 작동을 한다고요. 이렇게 해서 상수명으로 잡아주고 주석 좀 지우고 볼게요. 상수명으로 잡아주고 그 상수명에 next prev 이렇게 하라 라고 하면 작동을 한다고요. 자, 자동으로 슬라이드가 넘어가는 걸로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얘가 내가 얘를 클릭하지 않더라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슬라이드를 다음, 다음, 다음으로 넘기는 걸 작성을 해야 된다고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할 일이 필요합니다. 뭡니까? 일정 시간이 지나면 할 일이 뭐예요? 할 일은 뭐예요? 할 일. 할 일 안에 실제로 할 일은 뭐예요? 다음으로 넘기는 건 어떻게 한대? 좀 전에 작성했잖아요. 다음으로 넘기는 거 어떻게 한대? 그래요. next 얘가 얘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작동을 하래요. 일정 시간은 사 초가 지나면 사 초마다 다음 슬라이드가 슬라이드로 이동하도록 작성. 자, 보면 뭐 하랍니까? 일정 시간마다 할 일은 뭐였죠? set 주소로 먼저 처리를 해보면 set interval 하고 할 일 시간 있다라고 했잖아요. 음? 문법에서 지금 시간은 사 초라고 했고 할 일은 할 일은 뭐라고요? 할 일은 함수라고 했고 함수는 뭐라고요? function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중괄호 안에다가 여기에다가 뭐가 와야 돼? 실제로 할 일이 와야 된다고요. 실제로 할 일은 뭐라고요? 그러면 실제로 할 일은 실제로 할 일은 뭐라고요? 얘가 실제로 할 일 아닙니까? 음? 합체 보면 얘는 일단 써볼게요. set interval 할 일 시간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쓰고, 할 일이 뭐래? 할 일은 함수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실제로 할 일은 뭐래요? 얘라는 거고, 실제로 할 일은 여기 안에 들어와야 되고, 시간은 몇이랍니까? 사 초라고 하고요. 이렇게 됐다고요. 보기 불편하니까 이런 식으로 구분을 했다고요. set interval 해서 지금 자동으로 사 초씩 해서 넘어가고 있다고요. 마우스가 이렇게 올라오면 멈춰야 된대요. 작성해 주세요. 자, set interval을 멈추려면 뭘 써야 되는데? clear interval 해야 된대요. clear interval 하려고 여기에 멈추려고 하는 대상의 이름이 들어와야 된다고요. 대상의 이름이 있어야 된다고요. 우리가 지금 누굴 멈추려고 하는 겁니까? 얘를 멈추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얘한테 이름이 없다고요, 지금. 이름을 우리가 주로 뭘 쓰고 있습니까? 변수명해서 타이머라는 이름을 자주 쓰고 있죠? 자, 타이머라는 이름이 생겼어요. 이렇게 하면 clear interval 하고 대상의 이름이 타이머라는 게 언제 작동해야 된다고요? 이 슬라이드를 다 품고 있는 슬라이더 얘한테 마우스를 올리면 이라고 해볼게요. 클래스명 얘한테다 마우스가 마우스가 over 하면 할 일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얘를 멈춘다고요? clear interval 하고 대상의 이름이 있으면 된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대상의 이름이 뭐야? 타이머니까 타이머 이렇게 써준다고요. 그러면 지금 마우스를 올리기 전에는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넘어가고 있지만 마우스를 올리면 이제 자동으로 하는 게 clear 됐으니까 멈춰 있다고요. 멈춰 있지요? 됐습니까? 마우스가 나가면 다시 작동하게 해주세요. 지금 마우스가 들어오면 슬라이더에다 마우스를 들어오면 clear interval 해서 요 타이머 이름이 생긴 저 타이머를 멈추고 있다고요. 이렇게 멈췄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한 문장을 끊지 않고 어차피 얘한테 다 일시키는 거 아닙니까? 얘한테 다 일시키는 거니까 여기에 세미콜론 찍지 말고 이어서 뭐라고 마우스가 나가면 아웃해서 할 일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다가 뭐라고 적어야 멈췄던 걸 다시 살리냐 이거예요. 사 초마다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넘어가라는 건 어떻게 쓰면 사 초마다 자동으로 넘어갑니까? 이렇게 쓰면 사 초마다 자동으로 넘어간다며? 이렇게 하면 사 초로 자동으로 넘어간다며? 그지? Thank you. 써줄게. 자, 마우스 아웃 했을 때 누가 얘가 다시 작동하면 된다면서요. 얘를 무식하게 이렇게 써도 된다고. 이게 여기에 다시 들어온다고요.
볼까요? 자동으로 넘어가고 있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멈췄다가 멈췄죠? 마우스가 나가면 다시 일, 이, 삼, 사 넘어가잖아. 근데 지금 보면 무식해 보이지 않습니까? 얘를 왜 여기 또 적어주고 있냐 이거지. 손 아프게. 뭐 복붙했으니까 그렇게 손 아플 건 없지만 무식하잖아. 제가 파란색으로 한 걸 뭐로 바꾸겠다고요? 함수로 바꾸겠다고요. 얘를 함수로 바꾸겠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이거를 저렇게 다시 똑같이 쓰는 게 아니라 auto slide라는 함수를 만들겠다고요. auto slide라는 함수로 만들겠다고요. 그러면 좀 전에 좀 전에 타이머 해서 사 초마다 넘어간다라는 걸 함수명 뭐로 바꿔야 돼? auto slide로 바꾸겠다고요. 이거를 이거를 뭐로 바꾸겠다고요? 함수로 바꾸겠다고요. function auto slide 해서 어디까지? 여기까지를 중괄호로 감싸서 함수명 얘를 만들었다고요. 이 함수는 시작, 이건 지금 함수는 얘야 라고 했을 거지 얘를 다시 시작하자마자 플레이를 한 적, 하라고 한 적이 없으니까 함수를 실행을 합니다. 바로 이렇게 실행을 하라고요. 열자마자 얘가 한번 플레이는 되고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 마우스가 나가면 함수명 얘가 할 일 적어주고 시작하자마자 일단 실행하라고 하고 얘를 멈추려면 이름이 있었으니까 이름을 통해서 멈추는데 이제 문제가 생길 겁니다. 저장하고 한번 보십시오. 마우스를 올리면 멈추질 않을 거라고요. 왜 안 멈출까요? 이 타이머는 이 타이머는 auto slide라는 auto slide라는 이 함수에서만 쓸 수 있는 타이머라고 해서 여기서만 지정해서 쓰는 지역 변수라고요. 요 지역에서만 쓰는, 요 scope 안에서만 쓰는 지역 변수라고요. 그거를 밖에서 불러와봤자 공허한 메아리가 올 거라고요. 안 된다고요. 그러면 얘를 뭐로 바꿔야 돼? 얘를 뭐로 바꿔야 돼? 지역 변수가 아니라 전역 변수, 어디에서든 쓸 수 있는 공공재로 바꿔야 된다고요. 이 변수명 타이머라는 건 위에서 이렇게 한번 우리 이름은 일단 얘를 쓰자 라고 했다고요. 위에다가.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변수를 지정할 필요 없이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공공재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저 이름을 전역, 전역 변수로 만들어 버린다고요. 그래야 여기서도 쓸 수 있고 그래야 아, 그 이름은 이제 밖에서도 쓸 수 있는 공공재네, 전역 변수네 라고 해서 여기서 쓸 수 있는 거라고요.
보시면 사 초마다 슬라이드가 넘어가게 작동하고 마우스로 올리면 멈췄을 거고요. 삼, 사, 오 다시 나가면 일, 이, 삼, 사 슥 바뀔 거라고요. 자, 연속으로 넘어가는 거로 업그레이드를 좀 해볼게요. 일단은 슬라이드가 돼서 이거 넘어가는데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는 이 시간이 너무 촉박해 보여요. 이렇게 쓱 넘어가는 이 시간이 너무 촉박해 보인다고요. 옵션을 이용해서 저 시간을 늘려볼게요. 옵션 중에 뭐를 쓸 수 있냐면 duration이라는 옵션을 쓰면 되겠습니다. duration 써볼게요. 위로 올라가서 여기에다가 옵션이 하나 더 느는 거니까 threshold 다음에다가 이 초라고 할게요. 여기다가 이 초, 콤마 빼먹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슬라이드 되는 시간이 여기서까지 오는데 이 초, 너무 그 느린걸? 일 초. 이렇게 해서 그래서 나오는 요 시간, 이에 transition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그 전체 길이, 전체의 길이, duration을 일 초로 바꿔봤습니다. 자, 현재 버전은 링크 따로 다시 한번 드렸고요. 보시죠. 자, 두 개씩 나오게 할 거니까 이미지가 지금 사이즈가 아까 보면 삼이공짜리였어요. 이걸 두 개, 두 개가 나오게끔 크기를 늘리실게요. 씨에스에스에 가서 예, 너비를 두 배로 늘리겠습니다. 육사공으로 늘려주세요. 씨에스에스에 가서 컨테이너 너비를 육사공으로 늘려주시고 누구도 내려와서 슬라이드 하나하나의 사이즈도 육사공으로 늘리실게요. 이미지의 두 배 사이즈로 바꾸어 주십시오. 이 부분 바꾸셨습니까? 자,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얘가 두 개씩 이동은 안 해요. 그냥 지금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을 뿐이지 슬라이드가 두 개가 이동하는 게 아니라고요. 슬라이드가 두 개가 이동하게끔 옵션을 이용해서 바꿔보도록 하지요. 옵션에 가봅니다. 옵션에 가보면 per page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per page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두 개로 바꿔볼게요. 그대로 카피. 또 옵션이 늘었으니까 넣겠습니다. per page를 이라고 바꿀게요. 하나에다가 슬라이드 두 개를 넣어줘 라고 해서 이렇게 해주십시오. 됐습니까? duration 밑에다가 이렇게 per page에서 이라고 했더니 이제 두 개씩. 자, 클릭하면 문제는 문제는 슬라이드가 하나하나 이동하는 게 아니라 두 개씩 이동해요. 그죠? 이거를. 자, 일단은 지금 예제에서 set interval을 제거를 하고요. 우리가 클릭할 때 할 게 아니라 쭉 넘어가는 걸로 할 거니까 주석 처리를 하죠. 사 초마다 넘어간다는 건 주석 처리를 합시다. 음, function 자체를 주석 처리해야 되겠네. function 해서 auto slide 넘기는 것까지 다 주석 처리합니다.
되었으면 보겠어요. 아, 두 개씩 넘어가는 거 얘가 하나씩 넘기라는 게 있나? 음, 없어요. 요건 여기까지가 끝이겠군요. 지금까지의 내용들은 다 돼 있는 거고요. 밑에 이제 얘를 클릭을 하면, 요걸 클릭을 하면 슬라이드 작동을 하겠대요. 해야 될 것부터 확인을 해보면 완료본을 보면요. 지금 완료본 보시면 밑에 제가 pager를 클릭하면 여기에 시커멓게 되고 이 슬라이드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잘 이동을 하고 있다고요. 어, 십 분 내에 안 끝나겠는데? 얘를 클릭해도 바뀌어야 되는데? 밑에 있는 거 번호까지만 바뀌는 거라도 되는 데까지 해볼게요. 자, 우리가 얘를 클릭해서 슬라이드를 이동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여기에서 사용자가 점 네 개가 있는데 사용자가 얘를 클릭한 건지 얘를 클릭한 건지 이 네 개 중에 누굴 클릭했는지 알아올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숫자가 나오면 영 번째야, 일 번째야, 이 번째라는 숫자가 나오면 이 슬라이드에서 해당 번째 슬라이드로 보여줘, 거리로 이동해 라는 걸 써주면 될 거라고요. 이동해 라는 건 있어요. siema의 옵션에 있다고요. siema 사이트 다시 한번 보면 아까 우리가 에이피아이를 보고 있었죠? 여기 옵션 말고 그 밑에 보면 우리가 클릭해서 이전 다음이라고 해서 prev next가 됐다라고 한다면 모두 이때 go to 해서 여기에 뭐 들어오는데요? 인덱스 번호를 넣으면 그 슬라이드 위치로 가는 게 된다고요. 얘들이 참 친절해요. example이 다 있단 말이에요. 눌러보면 다 답이 있어요. 이동한 다음에 할 일이 있다면 여기에다가 callback 함수, 함수를 적으라고 되어 있고 우리는 이동한 다음에 할 일은 특별히 없으니까 인덱스 번호로 얘만 넘기는 것만 쓰면 된다고요. 누굴 클릭하면 할 일이랍니까? 얘를 클릭하면 할 일이래요. 얘를 클릭하면 클릭한 그 요소가 몇 번째인지 숫자를 받아와서 그 숫자를 어디에 넘겨주면 돼요? 그 숫자를 우리가 얘를 클릭해서 슬라이드를 이전 다음을 했던 이 문법과 마찬가지로 앞에다가 얘를 쓰고 뒤에 뭘 쓰래? go to라고 이렇게 쓰되 가로 안에 숫자만 들어오게끔 하면 된대요. 그거는 쉽게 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얘를 클릭하면 할 일, 클릭한 요소의 인덱스 번호를 가져와서 그 인덱스 번호를 누구한테 넘겨주래요? 슬라이드 쇼에 여기다 go to 한 다음에 가로 안에 인덱스 번호로 넣으래요. 작성을 해보시겠습니다. 클릭한 요소의 번호는 변수명 인덱스에다가 저장을 하는 식으로 할게요. 변수명 인덱스에다가 클릭한 요소의 순번, 인덱스 번호가 들어오게 하십니다. 그 인덱스 번호를 어디에 넘기래? 여기에다가 넘기래요. 여기에 들어오게 하래요. 작성을 해보실게요. 하면요.
에이치티엠엘에서 보면 누구를 클릭하면입니까? 클래스명 비티엔의 nav를 클릭하면 할 일이네요. 자, 비티엔의 nav를 클릭하면 할 일 봅니다. 누구를 클릭하면 할 일이랍니까? 클래스명 얘를 클릭하면 할 일 에서 변수명 어디에다가 변수명 var idx에다가 뭘 저장하래요? 클릭한 그 요소에, 그 요소는 this로 받아오실 거고 얘의 인덱스 번호를 확인해서 변수명 어디에 idx에다가 저장을 하신다고요. 이거 왜 저장했습니까? 얘한테다가 이렇게 하면 다음 슬라이드가 나오는 거지만 아까 확인해 보면 go to 해서 to가 대문자예요. go to라고 하고 안에 숫자를 적으면 거리로 간다고 하니까 go to 하고 숫자 어딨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숫자 거기 있는 걸 go to에 넘기면 클릭해서 숫자 이렇게 해서 가고 있다고요. 확인됐습니까? 클릭하면 할 일 번호 가져와서 해준다고요. 시간이 눈꽃만큼 남았네? 자, 씨에스에스를 보면 씨에스에스를 보면 얘한테 다 active가 있으면 이걸 짙은 색으로 하는 게 이미 설계가 돼 있대요. 클릭한 그 요소에만 active가 들어가게끔 마저 작성해 주세요. 지금 씨에스에스에 보면 active가 있으면 삼삼삼으로 바뀌라고 하니까 우리가 지금 얘를 클릭할 때 할 일은 작성을 하지 않았습니까? 클릭한 그 요소가 누군지도 알고요. 걔한테다가 얘한테다가 add class 해서 active를 추가를 하면, 이렇게 하면 클릭하는 것마다 다 active가 나오니까 안 된다고요. 어떻게 해야 돼? 다 빼버리고 라는 게 필요하죠. 다가 누군데요? 다 클래스명 누구가 있습니까? 비티엔의 nav라는 클래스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 다라고 해서 누구 얘들 불러와서 클릭하기 전에 얘들에 있던 어디에 클래스명 active가 있든 간에 클래스명을 다 remove class에서 다 빼라고요. 어디에 있든 간에 클래스명을 다 빼버리고 누구만, 내가 클릭한 것만 해서 추가를 하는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한다고요? 얘 클릭을 일단 하고 이걸 다 빼버리는 게 아니라 클릭한 이 요소 말고 나머지라고 해서 siblings라고 해서 siblings 하고 나머지는 빼는 식으로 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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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고요. 다 빼고 내 거만 추가해 라고 할 수도 있고 내 걸 일단 추가하고 얘와 동급으로 있는 형제 자매들 중에서는 다 빼 라고 할 수도 있다고요. 두 가지 방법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클릭한 그 요소에만 일을 시키고 싶을 때 씨에스에스에 미리 설계를 해놓고 jQuery에서는 이렇게 한다는 거 굉장히 유용하다 했고 꼭 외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클릭해서 바뀌는 것까지 했고요.